저는 어렸을 때부터 긴 머리를 유지를 해왔는데 아무래도 밥 먹을 때 흘러내리거나 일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머리끈 같은 경우는 좀 잘 잃어버리기도 하고 음, 머리에 좀 자국도 잘 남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집게핀을 더 애용하는 것 같아요. 진핸드메이드 마블 집게핀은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 때문에 주변에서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또 집게핀은 좀 잘 망가지기도 하잖아요. 근데 repairing해서 만들다 보니까 수리도 가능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진핸드메이드 마블 집게핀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세요.